최저 그 시급제라든지 주 오십이 시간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비현실적이고 기업 운영에 지장이 정말 많다. 이런 탁상공론 때문에 참 중소기업 하기 어렵다 하는 말씀 잘 들었고, 비현실적인 제도들은 다 철폐해 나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프리드만은 아니 그거보다 더 아래도 완전히 정말 먹으면은 사람이 막 그 병 걸리고 죽는 건 몰라도 예를 들어 부정식품이다 그러면 아니 없는 사람은 그 아래도 선택할 수 있게 더 싸게 먹을 수 있게 해줘야 된다 이거야. 이거 먹는다고 당장 어떻게 되는 것도 아니고, 어? 지금 이 현 정부 들어와서 어, 대일 관계가 과연 존재하냐라고 할 정도로 어, 지금 뭐 외교 관계 자체가 지금 거의 뭐 실종돼 있는 상황으로 다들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주일 한국 대사관 관계자들이 과연 일본 외무성하고 제대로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는지도 의문이고, 거의 뭐 지금 커뮤니케이션 자체가 지금 거의 단절되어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지금 서울에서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원인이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대외관계, 이 외교관계는 그야말로 국익에 입각해서 또 양국의 그 이익에 입각해서 실용주의적으로 방향을 잡아야 되는데, 이런 그 대일 관계를 국내 정치에 너무 끌어들인 것이 아니냐. 그러다 보니까 대외관계, 이 외교관계가 국가 대 국가의 그 이익을 서로 조정하는 관계로서의 외교관계가 논의되는 것이 아니고, 어느 특정 국가와의 외교관계가 국내 정치에 활용이 된다 그러면 그 외교관계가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가 없는 것이죠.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정부 들어와서 이 대일 외교가 한일 관계가 거의 지금 망가졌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.
최근 이제 국회에서 제기된 포털 개혁 입법에 대한 후보님 입장은 어떻습니까?
뭐 저 역시도
네.
언론 자유라고 하는 것이 기본권 중에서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이고, 모든 기본권은 다 잘 보장돼 있는데 이 언론 자유가 좀 보장이 약하다 이러면은 그러면 그건 민주주의 국가라고 할 수가 없죠.
네. 네.
네. 근데 저는 이제 이 포탈과 개별 언론사와의 관계 그 자체보다도 더 큰 관점에서
네. 네.
각 언론사들의 자유로운 그 어떤 언론 활동이 보장이 되는 것이 그게 바로 이제 언론 자유라고 하는 그 언론 자유를 보장한다는 그 시스템이거든요.
네. 네.
언론 자유라고 하는 거는 언론 기관의 활동을 원활하게 보장해 주는 걸 언론 자유라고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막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에, 언론 시장 자체가 공정한 그 어떤 경쟁 시스템이 마련돼야 되고, 어?
네. 네.
또 뭐 그 어떤 규모가 큰 센 언론사에 다른 언론사들이 에, 좀 불이익을 입어서도 안 되고, 어?
네.
그렇게 해서 그 어떤 언론의 자유를 직접적으로 핍박하는 그런 제도도 잘못된 것이지만 이 언론 시장이라는 이 환경 자체가, 이 생태계가 어떤 그 공정한 원리라고 하는 것에서 벗어난다 그러면은 그게 사실은 어떤 개별 언론사의 어떤 개별 그 취재 활동이라든가 어떤 표현 활동에 대해서, 보도에 대해서 어떤 제한을 가하는 것보다 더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닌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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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뭐 그동안에 연구 결과도 많았고, 그래서 좀 차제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저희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관점에서 어떤 좀 공정한 제도가 만들어져야 된다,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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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